동생 3명이랑 이제 봤는데 <laughs> 저만 잘 봐요, 공포 영화를. 저는 이제 무서워는 하는데 그걸 약간 즐기는 타입이어가지고 잘 봤는데 <laughs> 저희 옆에 이제 셋째 동생이 마스크를 이렇게 쓰고 보잖아요. 어느 순간 마스크가 이렇게 올라가 있더라고요. 안 보겠다고. 그리고 이렇게 귀 막고 있고. 그러니까 귀여웠어요. 근데 애들이 워낙 무서운 걸 못 봐가지고. 근데 우리 막내가 원래는 그 공포 영화를 보면 잠을 못 자요. 엄마를 엄청 괴롭히는데 지금은 또 컸다고 잘 자더라고요. 귀여웠어요, 진짜. 동생들 데리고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영화도 보고 굉장히 뭔가 오랜만에 생일을 가족이랑 보낸 느낌이어가지고 되게 기분 좋았어요. 원래 생일을 집에서 안 보낸 지 꽤 됐는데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. 집에 있으니까. 그래서 엄마랑 이제 맥주 한 캔 하면서 굉장히 깊은 대화도 나누고.